창업자분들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 차별점을 찾지 말라고 하거든요.
아, 그래요?
꼭 기억하세요, 대표님.
네네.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네.
차별점은 본질이 아니고 현상적인 거예요. 네, 현상적인 거에서는 답이 없습니다. 네, 차별성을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문제 본질을 찾아야 되는데, 문제 본질은 어디에서만 발견되냐면 고객 인터뷰에서만 발견됩니다.
아, 후기 이런 거요?
후기나 이런 것들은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그게 분별이 안 돼요.
음.
진심으로 남긴 후기인지 아니면 뭔가를 바라면서 남긴 후기인지 진짜인지 아닌지 분별이 안 돼서 후기는 분별력이 있으면 참고를 하시는데 분별력이 없으면 참고를 하시면 안 됩니다. 고객 인터뷰에 대해서 유튜브 영상에서 많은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거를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고객 인터뷰 할 때는 문해도수 관점에서 해주시고요.
네.
왜 두 번에서 세 번만 던지시면 돼요. 어, 혹시 외주 제작사를 할 때 어떤 것들이 문제라고 생각하느냐, 어떤 것들이 개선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느냐라고 물어보고 거기에 답변이 나올 거예요.
음.
그 문제를 왜 문제라고 생각하느냐, 첫 번째 왜를 물어보세요. 왜 개선됐으면 생각하느냐를 물어봐 주세요. 그러면 무엇인가 내용이 나올 거예요.
아.
왜 그런지 또 물어봐 주세요. 어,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만 이 왜를 물어봐 주시면 진심에 가까운 진짜가 나올 가능성이 구십구 퍼센트라고 생각합니다. 전문성이라는 것은 문해돈수 관점에서는 무엇인가 문제를 해결하는 수단일 뿐이에요.
음.
왜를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질문한 다음에 이, 이 문제가 해결된다면 저희하고 진행이 가능하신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 네, 가능합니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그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스카우트를 받을 만큼 실력이 좋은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과 비용을 저희가 충분히 아낄 수 있는 실력이 있는 개발자가 진행하기 때문에 믿고 하셔도 됩니다.
네. 네. 아.
이거를 수단으로 쓰셔, 쓰시면 돼요.
아. 아, 수단으로요?
그러니까 스카우트된 개발자를 해결의 본질로 쓰지 마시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수단으로 가치 있는 사람이다라는 걸로 연결해 쓰시면 이게 맞아 떨어져요. 그래서 우리하고 계약을 했었던 사람들 있죠. 인터뷰를 해서 우리하고 진행을 했을 때 뭐가 좋았는지, 그리고 어떤 문제가 해결돼서 좋았는지, 그리고 우리하고 했을 때 머뭇거리는 게 있었을 거거든요.
아.
머뭇거렸지만 결정을 했잖아요. 왜 머뭇거렸는지 물어봐 주시고, 그 우리하고 계약하기 이전에 다른 데하고도 견적서를 다른 데를 알아보셨을 텐데 왜 우리하고 했는지 이유를 물어봐 주시고, 다른 곳은 왜 하지 않았는지 물어봐 주시고, 다른 데 견적 안 알아보고 여기가 믿음이 가서 했습니다라는 사람이 있었을 거거든요.
네네. 네. 네.
그 사람들한테는 왜 다른 데 견적을 알아보지 않고 우리하고 곧바로 했는지 물어봐 주시고, 어, 우리하고 진행했을 때 어떤 것이 문제였고 어떤 것을 개선했으면 좋았는지 물어봐 주시고, 우리하고 계약을 하고 나서 어, 다른 곳을 추천해 줄 수 있는지 물어봐서 추천해 줄 수 있다라고 한다면 왜 추천해 줄 수 있는지 물어봐 주시고, 추천을 못 해주겠다 그러면 왜 추천을 못 해주겠다는지 물어봐 주시고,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통해서 물어봐 주세요.
네.
아, 네.
그걸 통해서 문해논술을 작성을 해주시면 제가 그걸 가지고 좀 파서 좀 더 본질에 가까운 저희 솔루션을 제가 잡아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차별성은 현상이기 때문에 답이 없습니다. 본질을 찾으셔야 되는데 본질은 고객 인터뷰에서만 나와 있습니다.